네, 하루 만에 끝내는 부산 대구 투자 방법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제 자기소개 잠깐만 하고 시작을 할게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오렌지 하늘이라고 합니다. 네, 저는 2021년도부터 투자를 시작을 했고요. 5년차 투자자예요. 저는 여기 쓴 대로 서울이랑 지방 할 것 없이 다 투자를 했고요. 분양권이나 구축까지 해가지고 다양하게 투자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준비할 때 모든 제 경험을 다 담아서 강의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제가 강의를 준비하다 보니까 부산이랑 대구랑 제가 임장을 할 때 얼마 썼는지 계산을 좀 해봤거든요. 근데 제가 이제 교통비도 썼을 거고, 가서 맛있는 것도 좀 사 먹었을 거고, 뭐 차도 렌트를 했을 거고, 그렇잖아요. 숙박도 했을 거잖아요. 그거 다 합치니까 1,000만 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이 강의를 들으면 1,000만 원은 벌고 시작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강의 잘 듣고 투자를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셨죠? 네. 여러분, 아마 이런 마음으로 대부분 오셨을 것 같아요. 어떤 마음이냐면, 아, 부산 대구가 되게 싸다던데? 내 옆에 있는 동료가 부산 대구 뭐라던데? 그래서 사야 될 것 같은데 마음이 너무 조급해지는 거예요. 이게 싸다고 하니까. 근데요, 여러분들 지금 이 시기에 너무 조급하게 결정하시면 안 돼요. 왜 그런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2019년, 2020년도 이럴 때 부산이 과거에 투자하기 좋았거든요. 지금처럼 투자하기 좋았어요. 근데요, 여러분들 만약에 그때로 돌아가서 여러분들이 5천만 원으로 단지를 산다고 하면 어떤 단지 사시겠어요? 왼쪽 거는요, 좀 연식이 좋아 보이죠? 오른쪽 거는요, 연식 좀 됐죠? 잘 모르겠죠? 어렵죠? 자, 보세요. 이거 보시면은요, 왼쪽 단지가 빨간 색깔이에요. 그리고 오른쪽 단지가 파란 색깔이에요. 이게 내가 급한 마음에 왼쪽 단지를, 빨간 색깔 단지를 샀다. 그러면요, 이게요, 수익이 6천만 원 났어요. 똑같은 5천만 원으로 투자했는데, 근데 오른쪽 단지 파란 색깔 단지를 보시면요, 수익이 3억 5천이죠. 그러니까 두 단지의 수익 차이가 3억이 거의 3억 정도 돼요, 거의. 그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여러분들이 지금 부산 대구에서 찾고 있는 단지를 딱 갔을 때, 이거 괜찮은 것 같아 하고 직관적으로 그냥 투자를 하시게 되면 지금 옆에 있는 동료랑 똑같은 돈으로 똑같은 시기에 투자를 했는데 수익 차이가 많이 날 수 있어요. 지금 시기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배워가지고 투자를 하셔야 됩니다. 저는요, 여러분들이 이 강의를 듣고 이런 모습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강의를 준비했거든요. 어떤 거냐면요, 이거예요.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이거? 네, 같이 읽어볼게요. 하나, 둘, 셋. 나 스스로의 힘으로 단지를 찾아내어 매수할 수 있는 사람이 된다. 이게 뭐냐면요, 저는요, 여러분들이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이 능력을 가져가지고 부산이랑 대구에서 투자를 잘 하셨으면 좋겠거든요.
제가요, 이거 강의 준비할 때 너무 많이 알려드리고 싶어가지고 단지를 너무 많이 <laughs> 넣었어요. 단지가 정말 많이 나와요. 근데요, 제가 이 단지 찍어드리려고 가져온 게 아니라 그 방법을 잘 설명하고 싶어서 다 가져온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강의에 나오는 단지 딱 보고 아, 이건가 봐 하고 가서 사면은 이제 큰일 납니다. 아셨죠? 그리고요, 이 강의 듣는 분들 중에 아마 이제 온라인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실거주 생각하고 계신 분들도 아마 있으실 수 있어요. 근데요, 제가 되게 많은 분들 만나봤거든요. 근데 실거주자분들이 저한테 무슨 얘기 많이 하시는 줄 아세요? 저는요, 투자 가치도 있고요, 실거주도 할 수 있는 그런 단지 사고 싶어요. 이런 얘기 진짜 많이 하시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 이 강의를 투자 관점에서 쭉 풀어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투자 관점에서는 부산, 대구에서 아파트를 이렇게 봐야 되는구나 라는 관점을 먼저 한번 보세요. 그리고 제가 중간중간에 부산, 대구 실거주자분들이 어떻게 봐야 하는지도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제 강의를 굉장히 다양한 분들이 들으세요. 그러니까 이제 처음 부산, 대구를 가시는 분부터 부산, 대구 앞마당만 7개, 8개 있는 분들도 들으실 거거든요. 근데 처음 듣는 분들은 제 강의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되고, 그리고 앞마당 이미 있으신 분들은 내가 아는 앞마당이 강사가 생각하는 거랑 뭐 다른 게 있나 확인하면서 한번 강의 들어보세요. 아셨죠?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부산이랑 대구에서 지금 투자를 잘 하기 위해서 알아야 할 것을 제가 정리를 해봤어요. 뭐냐면요. 첫 번째로는요. 여러분들이 가치를 알아야 돼요. 그래서 부산에서 대구에서 어디가 좋은 거지? 를 먼저 아셔야 돼요. 그죠? 그리고 뭘 알아야 되냐면 가격에 대해서 알아야 돼요. 지금 부산이랑 대구가 가격이 어느 정도 수준인 걸까를 제가 이야기를 또 해드릴 거고요.
응? 아, 안녕.
마지막으로는 방법을 이야기해 드릴 거예요. 뭐냐면 부산 내에서 좋은 단지 어떻게 고르지? 대구 내에서는 또 어떻게 고르지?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부산이랑 대구랑 어떻게 비교해서 내가 투자 결정을 할 수 있지? 까지 제가 이야기를 해드릴 거예요. 아셨죠? 첫 번째에서는 제가 부산, 대구 투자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 거고요. 파트 1에서는 부산, 대구 가치를 정리를 해드릴 거예요. 입지 정리를 해드린다는 이야기예요. 그리고 파트 2에서는 가격이랑 투자 전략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 이때 지역 내 비교 평가를 할 거예요. 부산에서 그리고 대구에서 어떻게 단지 봐야 하는지 이야기를 해드릴 거고, 파트 3에서는 부산, 대구 두 지역을 비교를 같이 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도 사실 이미 아시겠지만, 알고 오셨겠지만 가격이 진짜 너무 쌉니다. 얼마나 싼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인구 300만이 넘는 부산, 그리고 200만 넘는 대구, 그리고 인구 33만의 진주, 세 개 도시를 가져왔어요. 여러분 이거 지금 단지 안 찾아봐도 되고 요거 설명을 한번 잘 들어보세요.
첫 번째로 부산에서 가지고 온 단지는 여러분들이 아마 다들 들어봤을 그 남천동 근처에 있는 단지예요. 그 느그 서장님 계시는 <laughs> 거기 남천동 근처에 있는 대연파크 푸르지오라는 부산 남구 단지를 가져왔는데요. 이 국민평형 기준으로 5억 2천이에요. 그죠? 그리고 두 번째, 대구에서는요. 여러분들이 대구를 가게 되면 동대구역에 내리게 되거든요. 거기 근처에 있는 동대구 우방 아이유쉘을 가져왔어요. 이게 지금 33평이 4억 8천 정도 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구 33만 진주에서 제가 가져온 단지는요. 이 혁신도시에 있는 단지인데요. 이게 33평이 매매가가 5억 3천 정도 합니다. 여러분들 이게요, 지금 인구가 많다는 게 어떤 걸 의미하냐면요. 내가 부산에서 아파트를 사면요, 326만 명이 내 아파트를 사줄 수 있다는 말이거든요. 그 정도로 이제 인구 차이가 많이 나는데 가격이 지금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부산이랑 대구가 지금 억울할 정도로 엄청 싼 거예요. 자, 보세요, 여러분. 자, 앞에서 봤던 거 단지들 그 전고점을 제가 가져왔어요. 전고점이라고 하면은 옛날에 얼마까지 갔지, 최고가 얼마까지 갔지가 전고점이에요. 보면 부산 단지가 8억까지 갔고요. 대구 단지가 6억 7천까지 갔어요. 그리고 진주가 5억 9천까지 가거든요. 부산은 지금 고점 대비 가격이 2억 8천이나 빠져있는 가격이에요. 2억 8천이면요, 여러분, 지방에서 웬만한 아파트 한 채 가격이에요. 그죠? 그리고요, 대구도 2억 정도 빠져있어요. 진주는 근데 6천만 원 빠져있죠? 그러니까 부산, 대구가 굉장히 지금 싼 겁니다. 그리고요, 부산이랑 대구의 특징이 뭐냐면 지방에서 사이즈가 제일 커요. 그래서 제가 지방의 형님이라고 불러주고 있는데 부산이 300만이 넘고 대구가 200만이 넘잖아요. 이게 어느 정도 힘을 가지고 있냐면요. 제가 성동구에 있는 아파트를 가져왔거든요. 그 해운대구랑 성동구, 수성구, 대구 수성구랑 성동구 이렇게 비교를 했어요. 보시면 그 해운대구 구축이랑 성동구 구축이랑 가격이 엇비슷하게 같죠. 가격대가. 근데 지금 어때요? 서울이 빵 올랐죠. 근데 부산 어때요? 밑에 있죠. 덜 오른 거예요. 그죠? 그리고 대구도 볼까요? 대구 수성구에 있는 이제 2009년식 단지고요. 이 단지 되게 대구에서 엄청 좋아하는 단지거든요. 그거랑 성동구에 있는 행당대림 가져왔어요. 이것도요, 과거에 보면 가격이 엇비슷하게 갔거든요. 근데 지금 어때요? 파란 색깔이 쭉 올라갔는데 빨간 색깔 그 밑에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부산 대구가 가격이 덜 오른 시장이에요. 우리가 1급지, 서울 1급지가 강남, 서초, 송파, 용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2급지가 성동, 마포 이런 데를 얘기하는데 부산에 있는 대장 단지들, 그 대구에 있는 대장급 단지들은요, 서울 2급지 단지랑 비슷하게 갔던 그런 단지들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부산, 대구가 그만큼 높은 수요를 가지는 그런 지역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러분, 부산, 대구로 예전에 얼마나 버셨는지 혹시 아세요?
한번 보여드릴까요? <laughs> 제가요, 구축 20평대로 일부러 가져왔어요. 30평대도 아니에요. 이게 지방은 기본적으로 20평대보다 30평대를 좋아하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지방분들은요, 서울이랑 다르게 아파트 가격이 엄청 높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신혼부부들도 30평을 사서 시작하는 사람들이 정말 많아요. 여기 보고 계신 단지가요, 부산 동래구의 거제현대 홈타운이라는 단지인데, 이 단지가 부산에서 학군이 좋은 그런 단지예요. 이 단지가요, 20년도에 투자금 4천만 원 정도로 가능했거든요. 수익률이 650% 정도 나요. 가격을 보면요, 내가 20년도에 3억으로 이걸 샀어요. 전세가 2억 6천이니까. 근데 이게 최고점으로는요, 5억 7천까지 가서 수익이 2억 7천 정도 났고요. 만약에 지금 팔아도 수익이 1억 7천 정도가 나요. 그죠? 대구 볼까요? 대구? 대구는 제가 수성구 만촌우방 1차라는 단지를 가져왔는데, 이 단지도 대구 안에서 되게 좋아하는 구축단지예요. 얘도요, 투자금 5천만 원으로 투자를 했으면요, 수익률이 760% 났어요. 이거 보시면 내가 2019년에 2억 5천으로 투자를 했으면요, 최고점이 6억 3천까지 가서 수익이 3억 넘게 났고요. 지금 팔아도 수익이 1억 정도 돼요. 근데 아마 이런 생각 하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슈터님, 이 단지 지금 안 되는데요? <laughs> 근데요, 여러분, 옛날이랑 지금이랑 다른 게 신축이 더 들어왔고요. 단지들이 더 있어요. 왜 이렇게 돈을 벌 수 있냐? 본질적인 이유는 뭐냐면 부산, 대구가 지금 공급이 없어요. 신축 입주가 없거든요. 부산을 보면은 부산이 과거에 10년 동안 공급이 되게 많았던 도시거든요. 근데 그 10년 동안 있었던 공급이 지금 줄어듭니다. 그리고요, 대구는요. 대구 이거 보실래요? 이거 2028년 173개. 그러니까 근데 대구는 사실 제가 이거 보면서 무서워요. 전세가가 이렇게 되면은 안 오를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역대급으로 지금 부산이랑 대구가 공급이 없어요. 그 시점에 지금 여러분들이 계신 거예요. 신축 공급이 부족하면 과거에 어떤 일이 생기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대구를 가져왔는데 대구가 과거에 이제 공급이 없었던 시기가 2018년에서 20년 정도 돼요. 근데요, 그 당시에 대구에서 무슨 일이 생겼냐면요. 대구에 있는 단지 하나 가져왔는데 얘가요, 1년 만에 전세가가 1억이 올라요. 근데 그래프를 보시면 파란 색깔이 매매가거든요. 근데 매매가는 많이 안 오르죠. 근데 전세가가 팍 튀죠. 이게 뭘 의미하는 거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부산, 대구에서 보고 있는 단지들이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전세가 없잖아요. 그럼 전세가가 올라가면서 지금은 안 되는 것 같아도 투자금이 줄어들어요. 그럼 그 시기에 여러분들이 소액 투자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최근 매매 전세 물량도 한번 볼까요? 자, 이게 매매 물량이거든요. 파란 색깔이. 매매 물량 어때요? 높게 있죠? 많죠? 막 흐뭇하죠? <laughs> 여러분들 가서 살 그 매매 물량이에요. 그리고요, 전세는 어떠냐면 무섭게 줄었어요. 근데 이제 여기 그래프에서도 조금 보이는데 부산이 더 전세가 이제 지역 전체 크기에 비해서 조금 더 없는 편이에요. 지금 부산 시장에는요, 전세 대기자 있는 단지도 있고요. 대구 같은 경우에는요, 생활권별로는 다른데 일부 생활권에는 전세가 부족한 생활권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수해서 전세 놓기 되게 좋겠죠. 지금부터 그래서 부산이랑 대구 잘 보셔가지고 투자를 하면 돼요, 여러분. 아시죠? 네, 정리를 해볼게요. 부산, 대구를 여러분들이 지금 투자하면 좋은 이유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지금 너무 가격이 싸요. 두 번째로는 굉장히 가치가 높은 지역인데 또 수익도 많이 주는 지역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 지금 공급이 부족하기 때문에 소액 투자하기 좋은 시기가 오고 있고, 사실 이미 좀 왔고, 가격 상승에 유리한 시기예요, 지금이. 여러분 이거 들으니까 알고는 있었지만 조금 더 열정이 생기나요? <laughs> 네, 좋습니다. 네, 이제 부산, 대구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는 제가 부산이랑 대구 같이 정리를 한번 크게 쫙 해드릴 거예요. 첫 번째로는 지역 큰 그림을 그려드릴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입지 정리를 제가 좀 해드릴 거예요. 제가 이거 구별 특징을 왜 설명하는 거냐면, 여러분 부산이요 16개 구고요. 대구가요 8개 구예요. 이게요 합치면은요 24개 구예요. 그리고요 부산 지역 특강을 하나만 찍어도요 6시간씩 찍을 수 있거든요. 대구 하나만 찍어도 6시간 찍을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부산이랑 대구 둘 다 해야 돼요. 12시간 찍을까요? <laughs> 그렇게 하기는 어려우니까 제가 이거를 아주 그냥 핵심만 딱 요약해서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구별 특징 한번 이야기해 볼게요. 네, 여러분들이 이건 아마 보신 분들도 있을 건데 한번 퀵하게 설명을 해볼게요. 이 빨간 색깔이 부산의 원도심권인데요. 여기가 어떤 데냐? 여러분 부산 다들 한 번씩 놀러 가봤어요? 그죠? 여러분들 씨앗호떡 먹고 막 국제시장 가고 사진 찍고 그게 바로 여기예요. 빨간 색깔. 그러니까 주거지로서의 기능이 크게 없어요. 그리고 파란 색깔이 동부산권인데 여기가 어떤 곳이냐? 여러분들이 이제 해운대 놀러 가고 광안대교 보고 밤에 막 회 먹으러 가고 했던 데가 이제 여기입니다. 여기가 부산의 강남이에요. 그런데 기장군은 좀 빼주세요. 기장군은 외곽이에요. 기장군은 부자 사는 동네는 아니에요. 자, 그리고요. 녹색은 좀 내륙에 있죠. 여기는 부산에서 어떤 역할을 하냐. 직장이 있어요. 공공기관 있고, 그런데 그리고 학원가 있고 이런 데가 이제 녹색이고, 부산 진구 주황 색깔 여기는 뭐냐면 여러분 서면 가보셨죠? 서면. 아마 이제 부산을 놀러 가면 서면에서 맛집을 한 개씩은 아마 가보셨을 거예요. 뭐 국밥을 먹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그게 바로 여기 서면이에요. 여기는요, 그 은행이나 보험회사 이런 거가 많고요. 술집이랑 맛집 이런 거 있는데요. 이 보라 색깔은 그리고 서부상권이라고 우리가 부르는데 여기에 뭐가 있냐면 공장이 있는데요. 공장. 자, 이거를 제가 구별 특징을 한 문장으로 여러분들 머릿속에 박으려고 <laughs> 이렇게 가져왔거든요. 제가 하나씩 설명을 좀 해볼게요. 첫 번째, 해운대구랑 수영구. <clears throat> 해운대구랑 수영구는요, 진짜 그 부자들이 사는데요. 그래서 가보면은 그 슈퍼카 같은 것도 많이 돌아다녀요. 그 여러분들이 해운대 바다는 한 번씩 가보셨을 건데 갔을 때 그 맥주 먹으면서 마린시티를 한 번씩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굉장히 막 그 유리로 막 이렇게 생긴 그 지역이 마린시티거든요. 그게 이제 제가 사진으로 가져온 게 저게 마린시티고요. 여기에 이제 뭐가 있냐면 LCT라는 게 있어요. LCT라는 게 그 부산에서 제일 마천루 같은 건물인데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높은 빌딩이에요. 그래서 엄청 좋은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옛날에 임장 갔을 때, LCT 임장 갔을 때 그 부동산 사장님 두 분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LCT가 되게 부자들이 사는 데거든요. 막 20억 막 이렇게 하니까. 막 그러니까 제 사장님이 두 분이 나왔는데 사장님 두 분이 마린시티 살더라고요. <laughs> 사장님도 부자야. <laughs> 사장님도 부자이셨는데 사장님이 그 매물을 보여주시면서 보통 설명을 해주시잖아요. 근데 이제 아 여기는요 뭐 방이 이렇게 생겼고요 막 이렇게 하다가 오 이거 너무 예쁘다 막 이러면서 집 구경을 저랑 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거기가 이제 너무 이제 집이 그 가구나 이런 게 좀 다르다 보니까 막 이거는 뭐 집주인한테 가가지고 뭐 이건 어디서 이렇게 구했냐 막 이런 것도 물어보고 저랑 집 구경을 같이 하고 나온 느낌으로 제가 매물을 보고 왔던 그런 기억이 있는 데가 이 LCT예요. 그리고 해운대구에 또 센텀이라는 데가 있는데 여기에 백화점 큰 거 하나 있어요. 신세계 백화점. 그런 거 있고 롯데백화점 있는 데가 이제 해운대구예요. 수영구는요. 네, 여러분들 아마 밤에 사진 하나씩은 다 찍어보셨을 거예요. 여기서 이거 광안대교인데요. 부산에서요. 이 광안대교 이거 주탑이라고 부르거든요. 그 주탑이 뭐냐면 여기 이거 있죠. 이거 뭔가 뿔쑥 튀어나온 거 두 개 있죠. 이거 두 개. 이거 하나가 1억씩이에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 주탑이 하나 보인다. 그러면 안 보이는 것보다 1억 비싸요. 두 개 다 보인다. 그러면 2억 더 비싸요. 그러니까 그런 정도로 광안대교를 진짜 좋아해요, 부산 사람들이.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거는 알고 계시면 좋아요. 여기에 또 뭐가 있냐면 서울에는 은마 아파트가 있고요. 부산에는 삼익비치라는 게 있거든요. 그게 바로 여기 수영구에 있는 구축단지예요. 약간 분위기가 서울 분들은 어떻게 생각하면 좋냐면 용산 같은데 그런 느낌. 되게 지역은 너무 좋은데 뭔가 어수선하고 근데 비싸. 뭐 그런 느낌이에요, 수영구가.
그리고 두 번째로는 동래구랑 남구인데 여기는 어떤 지역이냐? 돈 잘 버는 사람들이 좋아하는데, 고소득자들이 좋아하는 데예요. 그러니까 대기업 맞벌이 부부나 뭐 변호사, 의사 이런 분들이 좋아하는 지역인데요. 동래구부터 설명을 드리면 여기에 아시아드 대로 사진을 제가 가져왔어요. 왜 가져왔냐면 이 아시아드 대로를 중심으로 해서 학원가가 형성이 돼 있어요, 동래구에. 그래서 동래구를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고요. 이제 이런 데를 사람들이 좋아해요. 이렇게 되도록이면 쭉 돼 있는 데를. 남구 볼게요, 남구. 남구는요, 아까 말씀드렸던 수영구랑 붙어 있거든요. 그 수영구에 남천동이랑 붙어 있는 데가 부산 남구예요. 그래가지고요, 그 남구의 어떤 단지는요, 사진처럼 view가 되게 잘 나와요. 그래서 이런 단지는 남천동 단지 못지않게 가격이 비쌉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남구가 수영구 옆에 붙어 있어서 바닷가 라인에 있으니까 사람들이 좀 좋아하겠네 정도 느낌을 가져가시면 돼요. 자, 그리고요, 금정구, 연제구, 부산 진구 이렇게 세 개를 볼 건데 이 세 지역의 공통점은 뭐냐면요, 지역 중심지 접근성이 용이한 데예요. 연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공공기관이 많다고 아까 잠깐 설명드렸었는데 뭐 검찰청, 뭐 법원, 국세청, 시청 이런 데가 다 몰려있는 데가 이제 연제구고요. 그리고 이게 동래구랑 붙어있는 구다 보니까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 아시아드대로에 학원가가 많다고 했잖아요. 그 학원가를 같이 쓸 수 있어요, 이 연제구가. 그런 특징이 있어요. 그리고 금정구 같은 경우에는 부산대학교가 금정구에 있어요. 근데 여기가 어떤 느낌이냐면요, 그 서울에서도 홍대 상권 많이 죽었잖아요. 옛날에 이제 부산대 상권이 되게 좋았거든요. 근데 이제 홍대 상권이 좀 쇠퇴했듯이 여기도 지금 약간 그런 분위기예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구서학군이라는 데가 있는데 구서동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가 여자애들 학군이 조금 괜찮거든요. 근데 이제 엄청 뭐 제일 좋다 뭐 이 정도는 아니고 가성비 학군이다 정도 알고 계시면 돼요. 다음은 이제 부산 진구인데요. 부산 진구는 서면이 있어요. 서면이 있고 이제 먹고 마시는 그런 서면이 있고 여기에 시민공원이 있어요. 여기가 아주 옛날에는 그 군부대에 있었던 그 자리인데 그 부지가 시민공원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래서 부산 진구가 되게 좋아진 지역이다 라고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좀 외곽에 있는 데를 볼게요. 강서구, 북구, 기장군 이 세 지역의 특징은 뭐냐면 쾌적한데 위치가 외곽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택지가 하나씩은 다 있거든요. 북구 같은 경우에는 화명 신도시라고 있는데 여기가 근데 이름은 신도시라고 붙었는데요. 옛날의 신도시예요. <laughs> 그러니까 2000년대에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가보면 아, 여기 약간 일기 신도시 비슷한 느낌 난다 라는 데가 이제 북구의 화명 신도시라는 데가 있어요. 그리고 강서구랑 기장구는 상대적으로 이제 나중에 최근에 뭐 17, 18 이때 많이 개발이 됐거든요. 그래서 가보면 되게 깨끗한 그런 분위기가 더 나요. 근데요, 강서구는 이제 명지신도시 같은 데가 있는데 에코델타시티가 지금 만들어지고 있어요.
2025년, 26년, 27년 이럴 때 입주가 있어요. 그리고 기장군 같은 경우에는 일광신도시라는 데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세 지역의 특징은 외곽인데 택지가 있다로 기억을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머지 싹 묶어볼게요. 서구, 동구, 사상구, 사하구, 중구, 영도구 이거 다 묶으면요. 아주 심플합니다. 관광지거나 공장 있거나 둘 중에 하나예요. 여러분들이 씨앗호떡 먹었거나 아니면 공장 있거나 둘 중에 하나인 데가 이제 나머지 지역이에요. 대구를 한번 볼게요. 대구. 대구는요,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서 수성구랑 중구가 대구의 중심 역할을 해요. 그리고요, 여러분, 달성군 제가 진한 색으로 표시해놨죠. 여기는요, 대구 같지 않은 느낌이 나요. 너무 멀어. 여긴 대구가 아니야. 이런 느낌이 많이 나는 데가 이제 달성군이에요. 많이 외곽이에요. 대구는 제가 이렇게 4개로 나눴는데 이것도 하나씩 빠르게 해볼게요. 첫 번째로는 그 대구에서 제일 좋은 수성구예요. 여기는요, 그 대구에서 부자들이 다 모여드는 곳이에요. 그리고 또 공부를 잘해가지고 우리 엄마들이 의대를 보내려고 들어가는 곳입니다. 네, 학원이 정말 많고요. 얼마나 많냐면요, 단지 상권에도 학원이 있을 정도예요. 그래서 부자들이 많이 사는 데가 그 범어 네거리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 중심으로 부자들이 많이 살아요. 그리고요, 학군이 경북 모든 수요를 좀 이끌 정도로 포항에서도 고민할 정도로 그 학군이 좋거든요. 그 정도 학군이에요. 제가 사진을 하나 가져왔는데 이게 수성구에 있는 단지 상가예요. 그러니까 어떤 메인 상가도 아니고 그냥 우리 일상 속에서 아파트 단지에 있는 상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 다 학원이에요. 영어 학원, 수학 학원, 과학 학원 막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이 정도로 학군의 진심인 데가 이제 수성구예요. 다음은 이제 중구를 볼 건데 중구의 특징은 대구의 딱 중간에 있거든요. 그래서 어디든지 가기 좋아요. 대구 이제 중구에는 또 뭐가 있냐면 반월당이 있거든요. 여러분 반월당 고로케 뭐 이런 거 들어보셨어요? 뭐 반월당 닭강정. 그러니까 여기에 그런 것들이 음식점이 되게 몰려 있고요. 대구에서 시내 역할을 하는 데가 여기예요. 그래서 대구에 사는 사람들이 외부에서 친구가 온다. 그럼 무조건 그냥 반월당 가는 거예요. 갈 데가 이제 많지가 않으니까 반월당 가서 이제 뭐 맛있는 거 먹고 하는 데가 이제 중구에 있어요. 그리고 여기 청라언덕이라는 데가 있거든요. 거기가 그 아파트가 모여 있는 데예요. 중구 안에서도 아파트가 모여 있는 생활권이 청라언덕 쪽에 있는데 여기가 많이 좋아졌거든요. 한번 보면 여기 이 사진은 반월당 사진이에요. 이거는 반월당 이렇게 생겼고 이 청라언덕 사진을 제가 하나 가져왔는데 옛날에는 그 청라언덕 쪽이 이렇게 생겼었거든요. 아파트 하나 보이죠? 그리고 옆에 조그만한 그 상가 같은 거 있고. 근데요, 이게 어떻게 바뀌냐면 이렇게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신축이 좀 많이 들어오면서 그 날씨가 좀 밝은 탓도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사진이 이게 신축이 많이 들어오면서 굉장히 좋아졌어요, 이쪽이. 그래서 가보면 와, 여기 되게 좋다라는 느낌이 임장 가시면 들 거예요. 그리고 이제 달서구, 북구, 동구 이렇게 묶어서 정리를 할 건데요. 여기는 택지가 있는 가성비 지역이에요. 먼저 첫 번째로 달서구를 보면요. 여기에 월성월배라는 생활권이 있거든요. 여기가 학원이 또 많아요, 나름. 제가 가져온 사진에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저게 다 학원 간판이거든요. 그래서 학원이 좀 많은 가성비 학군지가 달서구고요. 북구에는요, 침산이라는 택지가 있어요. 저 사진에 이제 침산 택지의 상권을 제가 가져온 거거든요. 여기 굉장히 가보면 쾌적하고 괜찮아요. 그리고 여기에 삼성 창조 캠퍼스 이런 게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옛날에 여기가 그 공장이 있었던 자리예요. 제일모직 공장이 50년대 있었거든요. 완전 옛날이죠. 50년대. 근데 지금은 이제 여기 은행이나 식당, 벤처기업 이런 데가 들어와 있는 데가 있는데 그게 삼성 창조 캠퍼스라는 데가 있어요. 침산 생활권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동구는 신암신천이라는 생활권이 또 하나 있고요. 동구의 특징은 여기 동대구역이 있다는 거. 여러분들이 대구 임장 가면 동대구역에서 내리게 되는데 딱 거기가 동구예요. 그리고 신세계백화점이 여기가 이제 신세계가 2016년도에 생겼거든요. 그래가지고 뭐 좀 있으면은 10주년이라고 리뉴얼 공사한다고 막 하더라고요. 이제 그런 데가 이제 여긴데 사진을 보면요. 여기도 신암신천 생활권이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사진이 이게 어디냐면 동대구역 내려서 그 근처 사진이에요. 지금 뭐가 없죠? 막 횡하잖아요. 뭐 다니는 건 차밖에 없어요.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었냐면 같은 자리에서 찍은 거거든요. 아파트가 많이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동구도 요새는 신축이 좀 들어와서 좋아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지방 자주 놀러 가보신 분들은 잘 아실 것 같은데 이 기차역의 특징이 있어요. 우리가 전국 어디를 가도요, 그 KTX 기차역 근처에 가면요, 무조건 그 숙박업소가 있어요. 그리고 술집도 있고요. 뭔가 어수선해요. 그래서 이 동구의 단점은 뭐냐면 여기가 이제 기차역이 있다 보니까 근처에 여전히 이제 숙박업소나 술집이나 이런 게 군데군데 남아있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약점인 곳이 이제 동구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달성군, 서구, 남구 이렇게 묶어서 정리를 할 건데 여기는 이제 후순위 지역이에요. 여기는 보면요, 서구는요 염색 공장이 있어요. 그래서요 여기 치명적인 단점이 뭐냐면 냄새가 나요, 이게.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 근처에서 사는 거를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요, 남구는요, 옛날에 부촌이었어요. 아주 옛날에. 근데 지금은 아니에요. 달성군은요, 여기 이제 차 타고 가잖아요. 그 뭔가 대구를 벗어나서 다른 세상으로 <laughs> 가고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외곽이거든요. 그래서 대구 분들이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후순위 지역입니다. 그 구별 특징을 정리를 한 큐에 해보면 어디 좋아하는지가 우리 투자할 때 중요한 거잖아요. 그 부산에서는 어디 좋아하냐면 해수동, 남영금진. 이걸 이제 마음속으로 5번씩 외치세요. <laughs> 외우세요. 이 강의가 끝났을 때 아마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이게 남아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거 제가 오늘 주구장창 얘기할 거거든요. 네, 해수동, 남영금진이 되게 좋고요. 대구에서는요, 수중달, 북동. 이것도 5번씩 외치세요. 자, 온라인 분들은 집에 계시니까 크게 목소리로 <laughs> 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수중달, 북동. 이것도요, 아마 강의가 끝났을 때 뼈에 새겨질 거예요. <laughs> 그래서 여기 순서대로 이제 좋다는 거를 알고, 이미 좋다는 게 어딘지 알고 우리가 입지로 들어가 볼게요. 자, 첫 번째, 우리가 인구부터 시작할게요. 인구. 여러분, 제가요, 강의 처음에 인구수가 뭐라고 했죠? 오, 진짜 너무 모범생들이다. 네, 너무 순간적으로 감동받아가지고. 네, 좋아요. 이게 인구수가 많을수록 내가 나중에 집 팔 때 사줄 사람이 많은 거예요. 수요가 큰 거거든요. 네, 재밌는 거 해볼게요.